갑시다. 자, 끊었고 가자. 자, 내일 아침 중계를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되는 관문, 이 경기를 맞춰야 돼요. 제가 오늘 이 경기를 언더를 찍었습니다. 원래 우천 취소가 되기 전에 언더를 찍었어요. 샌디 경기 좀 이따 설명 같이 해드릴게요. 언더를 찍었었는데 언더를 찍고 솔직하게 선발 라인업을 봤을 때 새벽에 취소되기 전에 봤을 때 될 것 같았어요. 마이애미가 오늘 선발 라인업에 스텔링 마르테를 뺐었습니다. 라인업을 보면서 귀엽더라고. 시에라에 왈라츠에 이거 약간 작년 마이애미 타선 보는 기분이었어요. 예. 이거는 다르비슈가 볼질만 안 하면 안 털릴 것 같다. 예, 안 털릴 것 같다. 대신에 식스토 산체스를 컵스가 털 수 있을까 없을까. 애초에 이 경기 언더오버는 거기서 갈려요. 다르비슈는 솔직하게 올해 폼으로는 지금 마이애미한테 털리기에는 클래스가 있습니다. 지가 말도 안 되는 볼질을 하지 않는 이상은 안 털릴 것 같아요. 갑자기 내일 폭풍우가 와서 다나카처럼 좆되지 않는 이상은 잘할 것 같은데, 결국 저 식스토 산체스 루키를 컵스가 처음 보는데 털 수 있느냐 없느냐가 관건이에요. 어제도 말했다시피 근데 솔직하게 난 어제까지는 조금 걱정이 됐어요. 부정적이었고. 그래서 컵스 승을 갈까 언더를 갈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오늘 새벽에 신시내티 애틀란타 경기를 보면서 느꼈어요. 아무리 가을야구의 신인이 좀 후달리는 게 있더라도 상대가 족밥이면 버틸 수 있구나 깨달았습니다. 신인이고 나발이고 그냥 상대가 병신이면은 막는구나. 볼질만 안 하면. 오늘 이안 앤더슨이 6이닝 무실점을 때려버렸죠. 이외에 솔직하게 만루 위기가 한번 있었어요. 볼질하면서 투구수 많아지면서 위기가 있었지만 역시나 개볼에 미친듯이 헛스윙을 해주면서 바나르트가 만루를 잔루로 남겼습니다. 신시내티가 그 이후에 7이닝 동안 한 명 나갔어요. 어제는 미친듯이 출루라고 점수를 못 낸 거지만 오늘은 7이닝 1출루, 마치 상대가 디그롬이었던 것처럼. 예. 신시내티가 정말 노사람 경기력을 보여줬고, 솔직히 말해서 식스토 산체스도 구위는 굉장히 좋은 투수이기 때문에 내일 컵스 빠따 정도면, 컵스 얼마나 오래 빠따가 심각하냐면 3할 타자가 라인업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3할 타자가 없는 것도 문제인데 2할 중반을 넘는 타자도 2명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전부 2할 초반에서 1할 후반입니다. 노답이죠. 심지어 홈에선 더 안 터져요. 내일 이 구장 막말로 비가 와서 무슨 말도 안 되는 변수가 생기지 않는 한 솔직히 말해서 컵스 빠따도 안 터집니다. 그래도 당연히 컵스 승이 안정감은 있을 수 있겠죠. 예. 지금 중부지구 전멸 중입니다. 예, 늘 중부, 알중부 전멸 중이에요. 근데 내일 앵무랑 컵스가 지면은 양대리그 중부팀 전멸입니다. 예. 8강에 단 한 명도 못 올라가요.
끔찍한 현상이 나옵니다. 예, 끔찍한 현상이 나오기 때문에 컵스 앵무 중에 한 명은 생존을 해야 돼요. 예, 한 명은 생존을 해야 그래도 약간의 중부지구 가오가 살지. 현실적으로 그나마 가능성이 있는 건, 예, 솔직하게 가을 좀비가 그래도 좀 더 끌리긴 하는데 상대하는 팀은 당연히 샌디보다 마이애미가 좀 더 수월하다. 예. 이 경기는 그래도 컵스가 잡아야 되는 경기지 않겠나. 예, 이 경기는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언더의 컵스 승을 봅니다. 어제랑 뭐 크게 생각의 변화는 없어요. 예. 언더의 컵스 승을 봅니다. 하지만 배당 생각하면 확실히 언더가 나은 것 같아요. 예. 솔직히 말해서 마이애미가 이기면서 오버가 찍히기는 어려운 것 같은데 구조상 컵스가 이길 때야 뭐 둘 다 가능하겠죠. 근데 엔간하면 둘 다 되지 않겠나.
지훈 깜삐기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오늘 중계비 언더 떠서 안 했지만 그래도 줄게.
아이고 또 깜빼기 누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딱 100개 모자라던데 막말로 그냥 400개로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clears throat> 그때가 11시 좀 넘어서거든. 2회인데 딱 그 100개 충원돼서 400개더라고. 핀토상에서 그냥 안 했지. 내일 할게요. 내일. 예, 누님 내일 하겠습니다. 이거 아까 이거 적어놨지만 이거 새벽 경기 들어오면은 그러니까 막말로 그냥 직설적으로 얘기해서 오늘 약간 그러니까 퍼주는 느낌이지. 새벽 경기 언더 뜨면 올게요. 예. 새벽 경기 언더 뜨면 오겠습니다. 린덴마니님까지 해서 딱 400개였어요.
A 연따구님 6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린덴마니님까지 해서 딱 400개였습니다. 하루에 100장아 그 팬티 내리고 거울 한번 보고 다시 와라. 짜증나니까. 그러니까 결국 정리하면 새벽 경기 언더 뜨면 아침에 출몰합니다. 예, 고라니 출몰하는 거 맨키로 출몰하고, 그 다음에 운명의 세인트 대 샌디 3차전. 자, 세인트루이스는 잭 플라우티. 원래 기본적으로 앵무새 에이스죠. 1선발 역할을 해야 될 투수지만 올해는 부상도 좀 있고 부진이 겹치다 보니까 3선발까지 밀렸어요. 킹광현한테 밀렸습니다. 직설적으로. 킹광현한테 밀렸어요. 우리들의 킹광현도 근데 결국에는 3.2이닝 3실점 부진했고, 오늘 웨인라이트도 뭐 잭대보다야 좀 더 버텼지만 그래도 안 됐고, 결국 이틀 동안 앵무새는 가뜩이나 없는 불펜이 미친듯이 소모가 됐죠. 필승조 라인 이틀 동안 다 나왔어요. 근데 오늘 앵무새가 가장 씁쓸한 부분, 분명히 상대 선발을 이틀 연속 털었어요. 근데 첫날은 리드를 지켰지만 오늘은 결국엔 뚫렸죠. 예, 믿었던 가에고스가 개처맞아버렸고, 그리고 오늘 타티스 주니어한테 빠던을 당했습니다. 예. 내일 보복구는 힘들어요. 예, 내일 보복구는 힘든 게 왜냐면 이 중요한 한 경기 elimination 게임에서 그 한 베이스 주자 한 명을 내보내는 것 자체가 손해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텍사스도 1년을 참았어요. 반년을 참았다가 다음 시즌에 정규 시즌 때 토론토 만날 때 바로 그냥 바티스타한테 씨발 보복구 날렸습니다.
참아야 돼요. 어차피 내년에 한 번은 만날 거 아니야. 같은 지구 아니라도 내년은 어쨌든 한 번은 만나기 때문에 참아야 돼요. 타티스 주니어 존나 열받아요. 마이어스 존나 열받습니다. 와, 새끼 마차도까지 빠던 이 씹새끼들 열받네. 아, 내일 막말로 경기가 터진다. 10점 차로 터지면 날라올 수 있어요, 보복구가. 근데 그런 게 아닌 이상은 내일은 참습니다. 대신 내일 참은 다음에 다음 시즌에 분명히 보복구 날라옵니다. 이건 내기에도 좋아요. 다음 시즌 무조건 대가리 하나 날라갑니다. 예. 심지어 타티스 주니어가 막말로 짬밥이라도 있으면 몰라. 씨부레 20대 초반에 애새끼한테 씨부레 빠던 당했는데 그것도 빠던에다가 세레머니를 얼마나 길게 했냐. 그것도 팀으로 씨부레. 이거는 개 능욕이에요. 이거는 솔직히 하면서 앵무새 특히나 꼰대들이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내년에 보복구입니다. 내일도 점수차 벌어지면 진짜 보복구 나와요. 예. 근데 봤다시피 둘 다 빠따는 지금 흐름은 좋습니다. 신시내티 빠따 보다가 얘네들 빠따 보면은 어휴 세상이 달라져. 이게 물부지 그래 씨벌 것. 예, 이게 물부야. 예, 이게 물부입니다. 아니 신시내티 빠따 오늘 보면서 내가 새벽에 그거 보다 잤거든요. 자장가인 줄 알았어요. 어우 절레절레 했습니다. 2, 3 만루에 솔직하게 점수 못 냈을 때 아 신시내티가 개발리겠구나 하는 생각은 했어요. 흐름의 스포츠다 보니 와 진짜 되도 않는 공에 휘두르더라고. 마치 어제 다니엘 팔카 스윙 같았어요. 어우씨 보면서도 이게 맞나 싶지? 내가 폰게임으로 조작해도 저거보단 잘할 것 같은 그 느낌. 예. 절레절레 하거든요. 자, 근데 저 밀워키 빠따도 답 없던데 아주 좋은 멘트가 나왔어요. 근데 올해 플라허티가 3선발로 밀린 이유가 가장 그거죠. 올 시즌의 가장 마지막 시즌 3번의 등판에서 밀워키한테 2번을 털렸어요. 그 빠따 병신 밀워키한테 3번 중에 2번을 털렸습니다. 그래서 에이스가 안 되는 거예요. 플라허티가 올해 킹광현한테 밀린 이유가 그겁니다. 킹광현은 밀워키 빠따를 압도했어요. 근데 하지만 버드 플라허티는 밀워키한테 2번이나 쳐맞았습니다. 그래서 밀린 거예요. 예. 현실적으로 올해 이닝 소화를 길게 간 적도 거의 없고 솔직히 깔끔하게 막은 경기도 거의 없고 지금 샌디의 타격 흐름이면 내일도 곱게 넘어가긴 쉬워 보이지 않는다. 잘 막아도 5이닝 한 2, 3실점? 그리고 그렇게 넘겨버리면 오늘도 봤다시피 앵무새 불펜은 확실한 카드가 없습니다. 예, 전부 다 불안불안하기 때문에 진짜 앵무새 불펜은 가뜩이나 연투에서 빡치는데 또 나와야 돼요. 가을 야구는 3연투가 기본 옵션이에요. 당연히 내일도 똑같이 나오지만 구위가 더 좋을래야 좋을 수는 없다. 3연투로 하는데 예, 낼 놈이 없어서 내는 겁니다. 정말 말 그대로. 뭐 경기 던지고 싶으면은 뭐 오비에도 같은 애들 내야죠. 뭐 롱으로 그냥 내야지 뭐 어떡해. 안 던진 새끼들, 쌩쌩한 새끼들 내고 싶으면 그렇게 내세요. 그리고 죽으세요. 예. 현실적으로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낼 새끼가 없어서 폰세 데려온까지 에라이 씨발하고 냈지만 결국에 안 통했죠. 제네시스 카브레라 개볼질했고 앵무새가 이렇게 젊은 투수들이 안 크니까 김광현을 영입한 겁니다. 예. 현실적으로 그 루키들은 많지만 존나 쓸모가 없다. 존나 냉정하게. 예. 그리고 문제는 앵무새의 운영이죠. 예.
자, 결국 세인트는 그래도 플라하티를 믿어보는 마지막으로 도박을 하는 메타고, 샌디는 지금 보면 알겠지만 라메트는 관중석에서 쳐놀고 있고요. 클레빈저는 더그아웃에서 놀고 있습니다. 디비전을 가면 나올 수 있어요. 디비전을 가면 나올 수 있는 정도의 부상입니다. 뭐 예를 들어 시즌 아웃 부상은 아닌데, 근데 그 디비전 복귀조차도 좀 땡겨서 나오는 거예요. 정규 시즌이었다면 아마 한 1, 2주 정도는 더 휴식을 줬을 겁니다. 근데 당연히 가을 야구기 때문에 땡겨야죠. 그래도 땡겨도 내일은 안 됩니다. 내일은 안 되고, 그러니까 내일 일단 샌디가 이기고 올라가야지, 다저스를 만나러 가야지만 그제서야 클레빈저와 라메트를 볼 수는 있을 거다. 현실적으로 샌디는 내일 마지막 불펜데이입니다. 모든 영혼을 총집합해서 그냥 남아있는 투수들 싹 다 내야 돼요. 뭐 지금 이틀 동안 필승조 라인은 다 연투를 했지만 나머지 쩌리급들 쌩쌩한 친구들 많습니다. 쌩쌩한 친구들이 꽤 있기 때문에 엔트리에. 물론 그 친구들이 막아준다는 보장은 없지만 이닝이 부족하거나 그럴 리는 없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어차피 3연투 합니다. 포메란츠든 파간이든 로젠탈이든 그냥 다 나올 때 되면 7, 8, 9 나오고, 스트라움, 약간의 부상이 있는 스트라움을 제외하고는 내일 다 대기다. 1, 2차전 선발 나온 페덱과 데이비스를 제외하면은 전원 대기. 9이닝 채우는 거는 문제가 없다. 김광현 불펜 대기 가능한가라고 하는데 가능은 하겠지만 안 시키겠죠. 안 하죠. 못하지. 솔직히 말해서 아시아권 투수들은 하루 쉬고 70몇 구 던졌죠. 그때 70몇 구 던지고 하루 쉬고 못 나옵니다. 그 정도까지는 안 할 거예요. 막말로 바우어 같은 새끼들이었으면 가능할 텐데 이틀 쉬었으면 가능하거든요. 하루 쉬고는 안 돼요. 하루 쉬고, 그러니까 2, 39 던지고 하루 쉬고야 당연히 3, 49는 되지만 89 가까이 던지고 하루 쉬고는 못 나옵니다. 특히나 가뜩이나 부상도 많은 광현인데 절대 못 나오죠. 막말로 김광현이 헤이더급으로 나오면 무조건 막는 투수면은 어거지라도 팔을 갈아서 쓰겠다만 김광현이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앵무새도 김광현과 웨인라이트 제외하고 전원 대기죠. 내일 투수 나오는 질에 따라서 경기에 좀 달라지겠지만 지금 1, 2차전에 나온 게 다 필승조예요. 그러니까 좋은 투수를 써서 지금 핵폭탄, 핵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내일은 똑같은 투수가 나오거나 더 낮은 투수가 나와요. 근데 지금 양팀의 빠따는 서로 살벌해요. 솔직하게 서로가 안진마로 해야 돼요. 열받습니다. 솔직하게. 샌디는 앵무새한테 좆될 뻔했다는 사실이 좆같고요. 올해 돈을 그렇게 처발랐는데 세인트는 저 새끼들한테 빠던당했다는 게 좆같다. 지금 서로가 지금 죽이고 싶다는 마인드예요 서로. 예. 내일 막말로 앵무새도 홈런 치면은 빠던 진짜 세레머니 합니다. 진짜 세레머니 해요 무조건. 다코타 허드슨, 카를로스 마르티네즈 지금 선발전 둘이 시즌 아웃입니다. 부상으로. 그러니까 지금 앵무새가 김광현 1선발이죠. 허드슨이 있었으면은 진작에 허드슨이 오늘 막말로 1+1으로 웨인라이트 뒤에 나왔겠지.
현실적으로 내일은 총력전. 다만 불펜은 그렇게 믿음직스럽지는 않다. 예. 이 경기는 가을 야구라서 그 이상의 기준점을 줄 수가 없었어요. 그냥 8.5를 줬습니다. 똑같이. 예. 근데 오늘 봤다시피 8.5 한 팀이 그냥 양 팀이 혼자서 넘깁니다. 예. 내일 갑자기 빠따가 식기에는 지금 양 팀의 분위기가 너무 뜨겁게 서로를 죽일 듯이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3연속 오버입니다. 투수가 바뀌면 몰라도 오버에 빠따는 샌디가 나은 것 같지만 가을 좀비, 예, 저는 가을 좀비를 한번 믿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언더가 뜨면은 전 세인트가 이길 것 같아요. 진짜 혹시라도 만약에 이 언더가 떠야 되면 그냥 플라워티가 작년 포스를 내는 것밖에 없어요. 예. 플라워티가 작년 포스를 내는 것밖에 없지만 오늘 우드러프도 봤죠. 예, 우드러프도 초반에 잘 던지는 듯 하지만 점점 구속이 떨어지더니 3회 4회 지나갈수록 결국에 5회에 잭팟 터졌죠. 예. 플라워티도 그것보다 못하면 못했지 잘할 것 같진 않다. 예. 그지. 막말로 4대3 오버인데 오늘 밀워키 경기는 3대3이면 오버였는데 한 점도 못 내던데? 가을 커쇼한테 8이닝 13K 무실점인가? 예. 살짝 절레절레 하더라고. 어쨌든 간에 뭐 질문할 거 있으시면 질문하시고요. 내일 어쨌든 간에 결과는 뭐냐? 마이애미 언더에 앵모 오버 간다는 소리예요. 예. 그렇지. 2.9배. 배당은 존나 찰집니다. 하나 먹으면은 푸근해져요. 근데 그거는 우리아스가 이건 약간은 썰인데 <laughs> 밀워키가 참 슬픈 게 뭐냐면 밀워키의 참 우픈 현실이죠. 난이도는 솔직하게 말해서 가을 야구 기준으로는 전 비슷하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예. 이렇게 우픈 현실이 뭐냐면 작년에 가을 야구를 말아먹은 게 작년에 가을 야구 원흉이라고 표현을 하죠. 제1호가 그리샴이에요. 예. 오버가 떴을 때는 솔직하게 말해서 누가 이길지 모르죠. 둘 다 핵 받다가 터지는 순간은 양팀 다 불펜이 오늘 포머란츠가 특히나 실점을 하면서 이제 성역이 없습니다. 그리고 로젠탈 봤다시피 이 새끼 친정사랑이 좀 있어요. 예. 세인트한테만 유독 약합니다. 정규 시즌 때도 켄자 유니폼 입고 있을 때 세인트랑 붙었었거든요. 그 당시에도 불러냈어요. 약간 친정사랑이 있어요, 로젠탈이. 지금 예이츠가 없는 게 큽니다. 샌디가 예이츠가 있었으면 불펜에서 압도하는데 예이츠가 없기 때문에 로젠탈이 마무리죠. 로젠탈이 이 새끼 친정사랑이 있어서 좀 장담 못합니다. 예. 자, 그리샴이야. 그래서 바로 그리샴을 트레이드를 시켰어요. 작년에 그리샴이 소토의 타구를 알까기를 하면서 동점 적시타 맞을 걸 역전 적시타로 받고 졌어요. 예. 근데 그래서 바로 그리샴을 버립니다, 밀워키가.
샌디랑 트레이드를 단행하죠. 그래서 받아온 게 뭐냐? <laughs> 그래서 받아온 게 우리아스예요. 그리샴 주고 받아온 게 우리아스인데 이 시벌놈이 3대 0에서 주루사를 당합니다. 견제사를 당해요. 예. 찬물도 찬물도 이런 찬물이 없습니다. 그 마지막 중요한 순간, 젠슨을 불러야 되는 그 중요한 순간에서 커쇼가 흔들렸으면은 8회에 트레이년이나 그라테롤이 나오고 9회에 젠슨을 봐야 된단 말이야. 끔찍한 상황이었는데 하필 데려온 새끼가 이 새끼인데 이 새끼가 또 견제사를 당했어요. 씨발 막말로 우리아스가 출루를 두 번이나 해서 그 물바다 속에서 두 번 출루해서 할 말은 없다만, 와, 살짝 역겹습니다. 절레절레 했어요. 진짜 밀워키는 안 될 놈이야. 내년에 다시 버리세요. 내년에 다시 버리세요. <laughs> 자, 내년에 다시 버리고 데려오는 새끼가 그 다음에 가을 야구를 또 말아먹습니다. 아주 꿀잼이에요. 이게 아마 제 기억이 맞으면 트레이드를 좀 대형으로 했죠. 그때 잭 데이비스랑 잭대랑 밀워키가 잭대랑 그리샴을 주고 샌디가 로르랑 그 다음에 우리아스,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2대2. 밀워키가 약간 호구딜이긴 해요 이거. 예. 왜냐면 지금 잭 데이비스가 어쨌든 간에 올 시즌 2점대 방어율로 마무리했고 가을 야구도 막말로 2선발로 나왔고 털렸지만 물론. 예. 그리샴도 어쨌든 샌디에서 계속 주전으로 나오고 있었고 로르 시즌 초에 두 경기인가 보고 본 적이 없고요. 우리아스 막말로 올 시즌 절반도 못 뛰었죠. 예. 약간 존망. 트레이드 밸런스 존망했고. 자, 여기서 일단 한번 끊고 유튜브는 방금 끊었던가? 기억이 안 나네.